할렐루야. 예, 오늘도 귀한 새벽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주님의 보좌 앞에 부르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함께 주님의 목소리, 성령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제가 한 번은요, 어, 차를 가지고 무슨 예, 그 꽃이 많이 피는 마을이 있다 그래서 예, 내비게이션에 입력하고 한번 가본 적이 있습니다. 뭐 해바라기가 많대요. 해바라기가. 가보셨어요? 해바라기가 많은 동네래요. 그래서 해바라기 그러면 아주 추억이 있잖아요. 저희 고향 마을, 저희 집 앞에 담장을 따라서 해바라기를 쭉 심어놨었거든요. 그게 해바라기가 얼마나 꽃이 아름답습니까? 그러니까 그 해바라기를 막 꽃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내비게이션에다가 입력을 했어요. 해바라기 마을에 간다고. 그리고는요, 차를 가지고 막 열심히 달려갔거든요. 근데 해바라기 마을에 간다고 차에 분명히 입력하고, 예? 가라는 대로 갔어요. 예? 오른쪽으로 우회전하라고 우회전하고, 직진하라면 직진하고, 좌회전하면 좌회전하고. 그리고는 가는데 안 나타나는 거예요. 안 나타나는 거예요. <laughs> 가도 가도 안 나타나요. 그리고 이상한 마을로 들어가고 막 좁은 길로 이상한 길로 들어가더니 나중에는요, 산에 올라가는 산, 산 올라가는 길에 중턱에 거기에 떡 갖다 놔놓고 목적지에 다 왔다는 거예요. 아니 얼마나 <laughs> 황당하겠어요. 아니 이 무슨 해바라기 마을이 무슨 여기 해바라기가 뭐가 있냐. 그러고는 내려서 보니까요, 그거는 무슨 해바라기 마을도 아니고 이상한 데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적지하고는 전혀 다른 데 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는 차를 돌려가지고 시간이 늦어가지고는 결국에 해바라기 마을에 못 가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예. 해바라기 마을이 어딘지 저는 못 가봤어요. 그 한번 보려고 했는데, 예, 그냥 운전만 시큰하고 엉뚱한 데 갔다가 왔어요. 근데 여러분, 제가 왜 말씀을 드리는가? <laughs> 여러분, 전부 예수 믿는, 예수님을 믿으면은요, 전부 천국 가는 줄로 알아요. 천국을 입력하고 천국 가는 줄 알고 전부 신앙생활 천국 가기 위해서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아니 그런데 가고 보니까 이거, 아니 천국 가는 거는 거리가 멀고 가, 가는데 보면 아니 여기가 어디야? 여러분, 예, 제가 간증을 들었는데요, 지옥에 왔는 사람이 지옥에 뚝 떨어졌는데 여러분, 그 사람이 교회 다니던 사람이에요. 예수 믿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지옥의 불구덩이 속에 팍 떨어져가지고 막 고통이 몰아치는데, 아니 여기가 어디야? 아니 여기가 어디야? 나 천국 가야 되는데 왜 여기 왔지? 나 천국 가야 되는데 왜 여기 왔지? 그러니까요, 악한 마귀가 이 새끼야 여기가 지옥이야 그러고는 막, 예? 그러니까 네가 하나님의 말씀이 시키는 대로 신앙생활 안 했잖아. 네 천국 갈 줄 알았지? 예? 그러면서 막 고통이 몰아치는데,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내가, 예, 목사님이 시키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신앙생활 할 거를, 내가 이럴 줄 알았으면, 어? 내가 이럴 줄 알았으면. 여러분, 때는 늦으리입니다. 때는 늦으리. 그때 가서는 기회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데 천국 가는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다 잘 알고 있잖아요. 천국 가는 신앙생활은 좁은 문 좁은 길이라고 하는데, 야, 그러면 좁은 문 좁은 길 어떻게 신앙생활 해야 될까? 여러분, 성경이 해답입니다. 한번 따라 성경이 해답입니다. 그래서요, 여러분, 천국 가는 신앙생활, 여러분, 좁은 문 좁은 길은 하나님의 말씀이 시키는 대로 하는 겁니다. 아멘을 안 하시죠. 하나님의 말씀이 인도하는 대로 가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내비게이션에 입력했지만 뭐가 잘못된 거예요. 그 프로그램이 잘못됐든지, 여러분, 해바라기 마을에는 안 가도 괜찮아요. 여러분, 돈, 돈 낭비하고 기름 낭비하고 시간 낭비하고 괜찮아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실컷 천국 갈 줄로 알고 신앙생활을 했는데 가보니까 지옥이더라. 그러면 얼마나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그래서요, 여러분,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 이 말씀은요, 여러분, 천국 가는 길이라는, 천국 가는 내비게이션이라는 겁니다. 천국을 가려면 이렇게 신앙생활 해야 된다는 것을 말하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분명히 기억할 것이, 천국 가는 믿음의 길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길이요, 하나님의 말씀에 벗어나면 안 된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났거든 빨리 하나님 앞에 예수의 피로 회개하고 말씀 앞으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길로 돌아오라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잘못된 길을 들어섰으면 아이고 이 길로 가면 안 되네. 그러면 빨리 돌이켜야 되잖아요. 그러면 제가 그 해바라기 마을에 가는데 계속 가도 가도 나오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뭔가 이상한 줄 알고, 아이고 이거 뭐 잘못 왔는가 보다, 다시 한번 어, 검색해보다, 다시 한번 찾아보다, 그렇게 돼야 되잖아요. 그렇게 돼야 돼. 그런데요, 아니 나오겠지 뭐, 나오겠지 뭐, 예? 그러니까 나오겠지 뭐. 그리고 가다가는요, 여러분 제가 엉뚱한 데 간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에 있는 것들을 믿으면 안 됩니다. 누구의 말을 믿으면 안 돼. 성경을 믿어야 돼요. 아멘. 한번 따라 성경을 따라가자. 말씀을 따라가자. 그래요. 말씀을 따라가는 게 천국 가는 길이에요. 말씀을 따라 신앙생활 하면 반드시 좁은 문, 좁은 길이 나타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신앙생활 하면 좁은 문, 좁은 길이 나타나게 돼 있습니다. 그 말씀이 바로 여러분 마태복음 오늘 오 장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을 해도 천국 가도록 신앙생활 하라는 게 오늘 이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삼 대 사역을 하셨다고 어저께 말씀드렸는데 예수님은 귀신을 쫓아내셨습니다. 귀신을 쫓아내는 게 단순히 귀신을 쫓아내는 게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으로 귀신이 쫓겨나가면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그 사람한테 임하기 때문에 그 영혼을 타락시키고 죄짓게 만들어서 지옥 끌고 가는 악한 영의 세력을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악한 영을 쫓아내면 그 사람이 천국 가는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에 귀신 쫓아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단순히 귀신 쫓아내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경험하게, 천국 가는 신앙생활 하게 하기 위해서 귀신 쫓아내는 겁니다. 그리고요, 여러분 예수님이 병든 자를 고쳤죠. 병든 자를 고치는 것도 여러분 성경에 보면 구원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바로 여러분 구원의 주님을 만나서 여러분 믿음의 길을 걸어서 천국 가는 신앙생활 하라고 주님께서 질병에서 자유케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삼 대 사역 가운데 하나가 바로 천국 복음을 증거하셨습니다. 한번 따라하면 천국 복음. 그러니까 여러분 천국 복음을 증거했는데 마태복음의 전체 주제가 하나님의 나라 천국입니다. 천국. 그러니까 여러분 천국만 이야기해서 그런데 여러분 반대편에 있는 천국과 지옥 이야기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천국과 지옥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태복음 오 장을 통해서 우리가 반드시 가져야 되는 신앙이 뭔가 하면은요, 여러분 천국 가는 길은 이런 길이다 라고 말씀하죠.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요. 예? 내게 없어야 돼. 주님의 것이에요. 여러분 내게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사람들이 내 것인 줄 알고 살아요. 내 것인 줄 알고 자기 통장에 들었다고 자기 통장에 든 돈이 자기 건 줄 알고요. 자기 이름으로 여러분 등기가 돼 있다고 자기 집인 줄 알아요. 자기 집인 줄 알아요. 무슨 자기 집이 어디 있어요? 자기 집이 어디 있어요?
예? 그러니까 아무리 자기 집으로 등기된 집이라도 자기 생명이 이 땅에서 딱 끊어진 순간에는요, 그 소유권이 여러분 자기한테 그대로 있습니까? 다 넘어가는 거죠. 자녀한테 넘어가든지 상속으로 넘어가잖아요. 그러니까 내게 없다라는, 한번 내게 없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주님이 주인 되신 삶을 살아라는 겁니다. 예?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고, 여러분 천국에서 위로받는 겁니다. 여러분 지옥은 위로가 없는 곳이, 지옥은 영원한 고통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천국 가는 길이 무엇이냐? 애통하며 회개하는 게 천국 가는 길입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회개하는 것이 천국 가는 길입니다. 여러분 지옥 가던 사람도 지옥의 길에 들어서서 지옥 가던 사람도 그 사람이 죄를 깨닫고 돌이켜 회개, 애통하며 회개하면 여러분 위로를 받고 천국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천국 가는 길은 회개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 아, 이 땅에서 땅만이 사는 것보다 아니요. 온유한 자라는 것은요, 거역할 의사가 없는 자입니다. 한번 따라 거역할 의사가 없는 자. 그 사람이 온유한 사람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 순종하는 자, 그 뜻이에요. 그 사람은요, 하늘에서 기업을 얻는 겁니다. 여러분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가 진정한 만족을 누릴 것이다. 그렇죠. 여러분 돈에 여러분 주리고 목마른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요즘에는요, 세상의 욕망에 욕심에 목마른 사람들 많아요. 그거는 망하는 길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천국에 죄를 가지고 갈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 예? 여러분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긍휼히 여기는 자가 긍휼히 여김을 받는다. 그렇죠. 지옥은 긍휼이 없습니다. 영원토록 거기에는 무서운 심판만이 계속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거기에는 자비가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천국 가도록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리고 더러우면 하나님을 뵐 수가 없죠. 그러니까 심령을 청결하고 거룩하게 날마다 회개로서 청소하고 말씀으로서 깨끗하게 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아들이라. 화평케 하는 자, 예수님께서는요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하게 화평케 만드셨어요. 예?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도 여러분 주의 복음을 전개해서 하나님과 진노 가운데 있는 백성들을, 영혼들을 여러분 하나님과 복음을 가지고 화목시키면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 겁니다. 그리고 의를 위해서 핍박을 받는 자는 여러분 천국이 저희 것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예, 다른 것 때문에 핍박받으면 안 돼요. 죄를 지어서 여러분 핍박을 당하고 죄를 지어서 심판을 당하면 얼마나 무서운 일. 그러나 우리가 의를 행하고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핍박을 받으면은요 천국에서 상이 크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천국 가는 신앙생활 하기를 바랍니다. 그게 바로 마태복음 오 장의 주제예요. 천국 가도록 신앙생활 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천국 가는 길을 걸으려고 하면 여러분 천국 가는 길을 걸으려고 하면 버려야 될 것이 있습니다. 뭘 버려야 되겠습니까? 뭘 버려야 돼요? 죄를 버려야 되죠. 죄를. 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의보다 낫지 못하면 천국에 들어갈 절대로 천국에 못 들어간다. 여러분 의를 가지라는 겁니다. 예? 한번 따라 죄를 버리고 주님의 의를 가지자. 그래요. 마태복음 오 장의 내용이 이 내용이에요. 죄를 버리고 주님의 의를 덧입으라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그래서 죄를 버리고 주님의 의를 덧입으라는 말씀이 바로 마태복음 오 장에서 말씀하신 가장 중요한 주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떻게 죄를 회개해야 되는지 죄의 종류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들이 이런 걸 죄라 그럽니까? 죄라고 생각하지 않는 죄 때문에 지옥 간다는 겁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사람들이 죄라고 인식하지 못하는 그 죄 때문에 지옥에 갑니다. 그래요. 죄라고 의식하지 못하는 그 죄 때문에 지옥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죄를 찾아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말씀하잖아요. 나는 나, 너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여러분 형제에게 화내, 화 안 내본 분 있어요? 노하는 자는 심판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형제에 대해서 이 라가라, 이 등신아, 이 바보야, 예? 그런 거거든요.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히가 되고, 이 미련한 놈아라, 이 그러면 지옥불에 간다는. 예? 그렇게 얘기해 보신 분, 옛날에 <laughs> 그렇게 얘기해 보신 분, 예? 여기 다 손, 다 손 들어야 돼요. 여러분 형제에게 노하고, 여러분 이 등신아, 이 바보야, 그리고요 여러분 미련한 이 미련한 놈아, 이런 미련퉁이야, 그러면 지옥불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성경을 통해서 죄를 찾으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죄를 깨닫고 진실하게 회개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죄가 어디에 주로 저질러지는가 하면은요, 혼자 짓는 죄도 있지만 주로 지옥 가는 죄는 어떤 죄인가 하면 관계 속에 저질러진 죄입니다.
나는 별뜻 없이 한마디 던졌지만 그 사람에게는 평생 큰 상처가 되는 말이 얼마나 많아요. 예? 예. 나는, 나는 뒤끝이 없다고 그러면서 자기는 돌을 던졌어요. 자기는 던진 돌이지만 그냥 재미로 던진 돌이지만 깨구리는 맞아 죽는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관계 속에 저질러진 죄는요, 그 영혼을 지옥 보낸다는 걸 여러분 진리의 말씀을 통해 깨달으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물을 제단이다, 제단에 드리다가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요. 원망할 일이 아니에요. 원망 들을 만한 일이에요. 원망 들을 만한 일. 그러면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가서 그 형제하고 화목해라는 겁니다. 주님이 그 상태로 예물 드리면 예물 안 받으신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요, 이 말씀을 통해서 죄를 찾으라는 겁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가 한 푼이라도 남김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여러분 회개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결코 지옥에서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통해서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로 버리라는 겁니다. 아멘. 그것이 천국 가는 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요 여러분 간음하지 말라는, 간음하지 말라는 사람들 중에 죄를 짓는 게 이 간음, 간음이 죄가 그렇게 많은 거예요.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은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이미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음욕을 품고, 여러분 이렇게 보면 이미 마음에 간음하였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죄의 심각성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은 정확하게 말씀. 그러면 여러분 오늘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렇게 간음을 많이 한대요. 예? 물론 영적인 간음, 세상과 못되고 짝하는 것도 영적인 간음이지만 여러분 실제로 여러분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그렇게 영, 여러분 타락해, 성적으로 타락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지옥 가지 않기 위해서는 철저하게 회개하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십구 절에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제가 빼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예? 한번 따라해보자. 죄를 버리지 않으면 지옥에 던져집니다. 그러니까 성경 말씀이요, 천국 지옥 이야기인 겁니다. 천국 지옥 이야기. 절대로 지옥 가지 말아라. 하나님 앞에 죄를 깨닫고 죄를 버리고 주님의 의를 덧입으라는 겁니다. 아멘. 예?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 죄의 항목에 대해서 사람들이 죄라고 여기지 않는 죄까지 주님은 지적하시면서 오직 예수의 피의 공로 의지하라는 겁니다. 한번 따라 오직 예수님의 보혈 그래요. 오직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 의지하고 죄를 버리라는 게 마태복음 오 장의 내용이에요. 그리고 나서는요, 죄를 버렸으면 뭘 행해야 돼요? 죄를 버렸으면 의를 행하여야 되는 거죠. 의를 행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의를 행하는 주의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절대로 악을 행하는 사람 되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은 의를 행하는 사람이 되라. 너희 말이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 앞에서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라 하지 말라로 돼 있어요. 여러분, 어중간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의 상황에 집어넣어서 해석하지 말라는 겁니다. 주일날 여러분 장사하지 말라 그랬으면 안 하는 게 맞잖아요. 사고 파지 말라고 했으면 안 하는 게 맞잖아요. 거기에다가 거기에다가 인간의 사정과 형편을 집어넣지 말라는 겁니다. 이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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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예, 아니라. 이게 두 가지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예, 아멘. 제가 말씀대로 순종하겠습니다. 세상이 말씀에 예, 말씀에 이거 이 형편 저 형편에 따라서 살아야 된다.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는 겁니다. 확실하고 분명한 기준을 가지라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며칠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예수 믿는 사람이 중도가 어디 있어요? 중도가. 여러분, 하나님의 편에 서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차지도 아니하고 더웁지도 아니하면 예수 믿는 사람이 토하여 내친다고 주님 말씀하잖아요. 그러므로 예수 믿는 사람은 선명한 기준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라고 했는 건 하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했는 것은 안 하는 게 맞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걸 했으면 어떻게 합니까? 말씀을 통해 죄를 깨닫고 죄를 버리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이제는 돌이켜 의를 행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삼십팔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도 여러분 예? 죄를 버리고 의를 행할 뿐만 아니라 선을 행하라는 것, 선을 행하라는 겁니다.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아라. 누구든지 네 오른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고 니를 고발하는 자에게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내주고. 이게 여러분 악을 버리고 의를 행하고 여러분 선을 행하라는 겁니다. 선을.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선을 행하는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한번 따라보세요. 율법의 요구. 율법의 요구는요, 우리에게 의를 요구합니다. 여러분, 율법의 요구는 우리에게 선을 요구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는 자 되지 말고 선을 행하는 자가 되기라고 말해요. 그리고 세 번째 율법의 요구가 뭐예요?
사랑하라는 거예요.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의 율법의 정신이거든요. 그래서 사십삼 절에서부터 보면 사랑하라는 거예요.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 전체를 내용을 놓고 보면 마태복음 오 장은요, 하나님 앞에 말씀을 통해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진실하게 돌이켜 회개했으면 이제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따라 의를 행하며 선을 행하며 여러분 사랑하며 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진짜 사랑하는 주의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 죄를 버리고 여러분 의를 행하고 선을 행하고 사랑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바로 성령이 충만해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오실 때에 성령님께서 이 말씀대로 살게 하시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로마서 팔 장의 말씀 여러분이 이미 알고 계시는 말씀이겠지만 로마서 팔 장에 여러분 율법의 요구를 이루는 신앙생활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러분 율법의 요구, 여러분 의를 행하고 선을 행하고 사랑을 행하고 여러분 천국을 추구하는 하나님의 나라의 영적 가치관을 추구하는 인생을 살려고 하면은요, 여러분 영을 따라 살아야 되는 겁니다. 한번 따라 육신을 따르지 않고 성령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느니라. 그래요. 여러분 이제는 육을 따르지 않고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에게 여러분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시는 겁니다. 그 율법의 요구가 바로 마태복음 오 장을 통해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죄를 버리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서기관 바리새인보다 더 나은 의, 예수님의 피의 공로 의지하고 주님의 의를 덧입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의를 행하고 선을 행하고 사랑을 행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이 온전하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온전하기를 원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 하더라도 반드시 천국 가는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처음 예를 들었던 대로 여러분 실컷 갔는데 여러분 해바라기 마을에 가려고 갔는데 엉뚱한 산중턱에 가가지고는요, 제가 얼마나 황당했는지 몰라요. 시간이 늦어가지고 다시 돌이켜가지고 그 마을에 가보고 싶었는데 가보지도 못하고 그냥 돌아왔어요. 여러분 해바라기 마을에는 못 가도 괜찮아요. 그러나 여러분의 인생이 끝나는 날 나는 천국 갈 줄 알았는데 가보니까 여기가 어디야? 여기가 아닌데 여기가 어디야? 여러분 저는 다시 돌이켜 돌아올 수 있었지만 지옥에 당도한 영혼은 다시 돌아올 수 있어요? 없어요? 절대로 결단코 다시 돌아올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여러분 신앙생활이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하다는 걸 분명히 깨달으시고 여러분 천국 가도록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꼭 천국 가도록 신앙생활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인생이 끝나는 날, 이 땅의 여행을 마치는 날 저희들이 천국에 입성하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영혼의 영원한 안식처 아름다운 천국에 주님과 함께 영원히 영생의 삶을, 아름다운 인생을 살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결단코 지옥 가는 길을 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의미를 분명히 깨닫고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통해 죄를 깨달아 죄를 버리게 하시고 주님의 의를 덧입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제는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서 의를 행하는 삶, 선을 행하는 삶, 주님의 사랑으로 원수까지라도 사랑하는 사랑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도와주옵소서. 성령을 쫓아 행하면 율법의 요구를 이룬다고 했사오니 저희들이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길을 걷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온전하신 것처럼 저희들도 성령으로 온전한 신앙생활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찬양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